선생님.
아, 부부 같아. 우와, 부부 같다.
앞에
우와, 부부 같다. 부부가 책을 읽고 있는 것 같아.
제가.
아저씨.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오늘 교장선생님이 읽어줄 책 제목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네!
실팽이가 뭔지 알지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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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실팽이가 돌아가면 무슨 일이 생길까?
실로.
네. 실팽이가 돌아가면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요?
몰라요. 쌤 돌아가요.
아, 돌아가면 돌아가요?
몰라요.
아, 뭔지 알겠어요.
어? 어?
바늘, 바늘, 바늘 낄 수 있어요.
실팽이가 돌아가면 순간이동을 해요. 혹시 교장선생님이 실팽이 돌리다가 사라지면 순간이동한 겁니다.
네.
진짜 그럴까?
네.
그래요. 자, 실팽이가 돌아가면 무슨 일이 생길지 교장선생님 알아봅시다.
네.
맞죠? 교장선생님 연습을 많이 못해서 아마 담임선생님보다 좀 더 재미없을 거예요.
네.
그래도 들어줄 거죠?
네.
자, 시작합니다.
네.
단풍나무 초등학교에는 운동장과 이어진 곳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모두 이 놀이터를 참 좋아합니다. 1학년 중에서 가장 빨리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아이는 창호입니다. 창호. 2학기가 한창 지난 어느 날 서리가 내리는 아침이었습니다. 이런 다리는 팔짝팔짝 뛰어서 건널 수 있어. 창호는 신나게 건너기 시작했지만 엄마야! 창호는 미끄러져 떨어지는 바람에 뼈가 부러져서 병원에서 수술을
아, 나도 수술 받았는데.
잘했어요. 배나무 다리는 서리 때문에 얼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놀이터에는 커다란 자물쇠가 채워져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봄이 되었습니다. 창호도 건강해지고 이제 2학년입니다. 교장 선생님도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놀이터의 자물쇠는 그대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
내가 바보짓을 했기 때문이야. 어떻게 할 거야? 5학년인 덕균이가 화를 냈습니다. 창호는 말없이 입술을 꼭 깨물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말을 해도 소용없잖아. 이렇게 편들어준 것은 4학년인 산이었습니다. 자물쇠를 열어달라고 해보자. 중환이와 한솔이가 말했습니다. 그때 새로 오신 교장선생님이 교장실 창문으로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내일 날씨를 알아보려는 듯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창호는 무슨 생각을 한 듯 교장실 창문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교장선생님, 저 놀이터 자물쇠를 열어주세요. 창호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부탁합니다. 뒤따라온 산이도 이어서 말했습니다. 교장선생님은 놀란 듯 가만히 있다가 들어오라는 손짓을 했습니다. 모두들 자물쇠를 열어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교장선생님은 심술궂은 얼굴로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부탁하면 열어주고 싶지 않단다.
그렇게 말한 다음 책상 서랍에서 이상한 것을 꺼내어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이게 뭐야?
우와.
그것은 실팽이였습니다. 윙, 윙 소리를 내면서 돌았습니다.
안 되네.
아, 이거 쌩쌩이.
잘 안 돌아. 땡땡이
보자.
우와.
돌다가 안 돌아.
이거 놔야지.
어쩔까 이걸.
돌아라 해봐.
돌아라. 돌아라.
너무 작아서 안 돌아.
교장 선생님은 창호와 아이들에게도 한 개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우와.
아, 저도 우와. 저도 주세요.
잘 들어보세요.
저 저거 있어요.
소리가 나나?
우리 방학 때 만들었는데.
잘 들어봐야 돼. 그래야 선생님이 주실 거야.
윙윙 소리 나나 들어봐.
이 소리가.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나요.
안 들려, 안 들려, 나.
난 들려.
우리 집에 있는
빙글빙글 실을 돌린 다음 당기는 거야. 그리고 힘을 빼고 느슨하게 하면 돼. 교장 선생님은 설명하면서 직접 해보셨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도 창호와 아이들의 실팽이는 조금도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돌아가게 되면 너희들의 부탁을 들어주겠다. 교장 선생님은 싱긋 웃었습니다. 정말이죠? 창호는 어떻게 해서라도 꼭 돌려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애들이 지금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보세요. 다음날 아침 창호와 아이들은 씩씩하게 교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발가락으로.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교장 선생님은 두 개의 실팽이를 한꺼번에 돌렸습니다.
하하.
발로.
우와.
돌아갈까요?
두 개, 두 개, 두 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나 저거 할 수 있는데.
돌아간다. 할 수 있는데 못하잖아.
돌아간다.
와, 얘들아 몇 개야?
두 개.
두 개.
나 근데 세 개 나왔네.
저 안 보여요.
아, 나도
여기. 오토바이에요, 오토바이.
오토바이다. 선생님, 나 세 개씩 했어요.
선생님, 읽어주세요.
한번
아니에요.
창호와 아이들은 놀라서 혀를 내두를 뿐이었습니다.
읽어주세요.
내 손은 근데 한 개.
교장 선생님은 또 실팽이를 하나씩 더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떡해.
너무 아프다.
심술쟁이.
심술쟁이.
세 손가락으로
발로 돌리는 것은, 아, 여기 아니구나. 미안해요.
왜?
손으로 돌리는.
아, 여기 교장 선생님은 하나는 손으로, 하나는 뭘로 하고 있어?
교사님 발이 아파서 발로 못해요.
그래서 손으로 안 해요.
그렇죠.
발로 돌리는 것은 어려워서 쉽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사흘이 걸려서야 겨우 되었습니다.
누가 세 개나 됐다.
교장 선생님, 봐주세요.
선생님.
창호와 아이들은 으쓱대며 교장실로 들어갔습니다.
네 개. 이 다음엔 네 개.
그런데 교장 선생님은 이번에는 몇 개를 돌렸을까?
네 개.
네 개.
세 개의 실팽이를 돌리며 웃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알아?
와, 세 개다.
우와!
야, 실패.
아야!
아니야.
세 개가 돌아갈까?
과연 힘내세요 해야지.
돌아간다. 와, 돌아간다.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세 개 더 생겼다. 돌아간다. 돌아가.
돌아라, 이야!
네 개를 네 개를
돌아가. 돌아가라.
기다려주세요. 볼 겁니다.
한 개씩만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아, 네, 아까 빼놓고
자, 우리 선생님 계속 읽어주세요.
창호와 아이들은 또 실팽이를 하나씩 더 받아서 돌아갔습니다.
아, 이거 어떡해. 뛰겠다.
아, 또.
이제 네 개.
아, 완전.
세 개는 안 돼. 두 개도 겨우 했어. 창희는 화를 내며 돌아갔습니다. 그래도 창호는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열심히 해야지.
세 개 다 있어.
오. 세 개 잘한다. 세 개 다 했다. 우와.
이제 잘한다.
이제 잘한다. 설마 연속 4개나 하는 건 아니야?
덕균이와 다른 아이들도 같이 도전해 주었습니다.
까딱까딱한다. 아랫게. 아랫게 까딱까딱한다. 그치?
아, 금방 될 것 같았는데 진짜 어렵구나.
그럼 또 3개, 4개는.
중원이도 아주 열심입니다.
아닌데 교장 선생님이랑 바로 했는데.
봐봐. 친구들이 여기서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딱 소리 날 때 방금. 딱딱 소리. 하나씩만 안 될까요?
이 소리가 났다.
이 소리가 났다.
어디죠?
이 소리가 났다.
상인의.
딱딱딱이요.
수찬아, 앞에 보세요.
자, 상인의 집에는 큰 감나무가 있습니다. 마당 가득히 감이 떨어져 있어 마치 아기 청개구리 같았습니다. 그래, 이 감으로 목걸이를 만들자. 이것은 할머니로부터 배운 놀이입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상인은 그 목걸이를 교장실 책상 위에 몰래 놓아두었습니다. 이런 놀이도 있어요 라고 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아침 조례대 위에 올라간 교장 선생님의 목에는 초록 감 목걸이가 걸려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이렇게 좋은 선물을 해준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으니 손을 들어봐요. 교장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손을 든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선물 같은 건 아니에요. 상인은 말없이 다른 쪽을 보고 있었습니다. 창호와 아이들은 그날부터 닷새나 걸려서 겨우 3개의 실팽이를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장 선생님은 4개나 돌렸습니다. 문제없다는 표정으로 4개의 실팽이를 윙윙 돌렸습니다.
이제 벅차다.
4개구나. 모두 풀이 죽었습니다.
어떡해.
이렇게
덕균이는 아이들을 절계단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나 그렇게 봤다 한 개.
4개라니 이제 그만두겠어. 중마탄 선수가 되어서 교장선생님을 놀라게 해줘야지. 어떤 일이 있어도 놀이터 자물쇠를 열어달라고 하자. 중원이도 안솔이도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걸
그래도 창호는 그만둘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오늘도 말없이 4개의 실팽이를 돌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때 절 옆길로 걸어가던 교장선생님이 창호를 몰래 보고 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상인은 절 근처 뚝에서 꺾은 민들레로 인형을 만들어서 교장실 책장 위에 놓아두었습니다. 이것은 선물이 아닙니다.
또.
그리고 나서 며칠이 지났습니다. 토요일 오후 절 안으로 교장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돌층계 위에서는 창호가 실팽이 4개를 멋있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 앞을 기다란 중마를 탄 덕균이와 아이들이 성큼성큼 걸었습니다. 때로는 팔짝팔짝 뛰기도 했습니다. 상희는 감채물과 칡잎을 꺾어와서 풀잎총을 쏘며 흥을 돋우었습니다. 하고 교장선생님도 중얼거렸습니다. 놀이터 자물쇠를 열어주세요.
네.
모두 재빨리 교장선생님을 에워쌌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교장선생님은 운동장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교장선생님보다 앞서서 놀이터 입구로 달렸습니다. 드디어 자물쇠가 열렸습니다. 창호가 제일 먼저 뛰어들어갔습니다.
전 이 돌려서
교장선생님도 아이들 뒤에서 언덕 아래로 조심스럽게 내려옵니다.
잠시만요.
황매화와 등나무 넝쿨숲을 빠져나오면 큰 바위 아래가 나옵니다. 모두 바위 안쪽으로 들어가 지장보살이 되었습니다. 놀이터를 돌려주세요. 지장보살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안 돼, 안 돼. 다음 주 직원회의에서 의논해야 돼. 아직은 잘 몰라요. 교장선생님은 아직도 곤란하다는 듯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드렛 날 드디어 놀이터 자물쇠가 열렸습니다. 창호야, 이제 바보 같은 짓 하지 마. 덕균이가 말했습니다. 이제 안 울 거야. 창호는 외나무다리 위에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상희는 놀이터 숲에서 딴 완두콩을 주머니 속에 가득 넣었습니다. 엉뚱한 장난을 하는 건 참 좋은 거야. 이번에는 어떤 장난을 해볼까?
네?
교장 선생님은 놀이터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소리를 들으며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안 했어요?
그때 창문 아래서 풀피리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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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완두콩 꼬투리 피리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내려다보았습니다. 어? 돌아선 세아의 눈에는 나무깨비가 붙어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깜짝 놀랐지만 이내 활짝 웃었습니다. 아이들도 웃었습니다. 역시 너희들이었구나. 밤목걸이도 민들레 인형도 모두 고마워요. 교장 선생님도 완두콩 꽃도리 피리를 얻었습니다. 내일 아침 저의 때까지 연습하셔서 잘 불러주세요. 창호가 교장 선생님에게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네?
다음날 아침이 되어도 교장선생님의 피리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잘 안 되는구나. 너희들이 내 대신 불러주지 않겠니? 교장선생님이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덕균이와 상희가 멋있게 피리를 불었습니다. 그 피리 소리에 맞추어 창호와 교장선생님은 4개의 실팽이를 돌렸습니다.
여기야, 여기.
여기.
많은 아이들은 박수를 힘껏 쳤습니다. 그날부터 완두콩 꽃돌이 피리도 윙윙 실팽이도 모두가 좋아하는 놀이가 되었습니다.
우정현이야. 준영이야, 준영이야.
선생님, 불 수 있게 되셨어요? 아이들이 피리 소리를 들으려고 교장실로 왔습니다. 그게 말이야, 소리가 잘 나지 않아. 내일까지 기다려다오. 교장선생님이 머리를 긁적이면서 말합니다. 내일까지 내일까지 하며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지만 교장선생님 피리 소리는 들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laughs> 여기까지.
끝이에요?
예.
실팽이 주세요.
재미있었어요?
네.
진짜로?
네.
자, 그러면 혹시 실팽이?
네.
자, 실팽이는 담임선생님이 아마 준비를 했을 거예요.
아, 선생님 진짜예요?
선생님이 준 실팽이를 연습 잘 해가지고 교장선생님처럼 3개를 돌릴 줄 아는 사람 교장실로 오시면 멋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할 수 있겠어요?
네.
3개까지 어려우면 2개. 알았죠?
근데 선생님
선물이 뭐냐고요? 지금 가르쳐주는 비밀 있죠. 비밀. 그때 오면
잠깐만. 찍어버린다. 야.
네.